자, 그리고 선생님 이제 유튜브도 보고 뭐 선생님도 유튜브를 하고 뭐 인스타도 보고 그러면은 요즘 희한한 기술도 되게 많아요. 그쵸? 뭐 별의별 기술이 막 나오더라고요. 우리 때는 그렇게까지 미디어가 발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많은 기술들이 나오지 않지만 요즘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그거 보면 하고 싶어요? 역시 우리 유도장들은 잘 배웠어. <laughs> 네. 내가 만약에 그런 기술들을 보면서 혹해서 저 기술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의 업어치기나 허벅다리는 굉장히 약한 겁니다. 내가 업어치기가 안 되고 허벅다리가 안 되니까 다른 기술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업어치기, 허벅다리는요, 여태까지 유도 역사에서 제일 강력한 기술들입니다. 정말로 알고도 넘어가는 기술들. 최고의 기술이 업어치기랑 허벅다리 기술이에요. 틀어잡기 선수 허벅다리 허리리기, 업어치기 선수는 빗당겨치기, 업어치기, 뭐 반대쪽 한팔 업어치기, 이런 기술들. 제일 보편화돼 있지만 제일 강력한 기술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자꾸 기본기가 없는데 영상에서 나오는 어떤 특정 기술들, 멋있는 기술들을 쫓아려고 그러면은 유도 자세가 전체적으로 다 망가져요. 이거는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도 꼭 알았으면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업어치기가 강력해. 그럼 다른 거 할 필요가 없어. 업어치기가 제일 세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업어치기 제일 세니까 업어치기도 맨날 한 판 던지는데 내가 뭐 다른 거 할 이유가 있어요? 없는 거야. 허벅다리 내가 잘 차, 막 빡빡 맺혀. 그런 거 하는데 갑자기 어깨로 맺히게 할 이유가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일 기초가 되는 제일 평범한 기술들이 제일 강력한 기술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수련해 갔으면 해요. 선수들이야 그렇게 가다 보면 똑같은 선수들끼리 만나. 업어치기가 센 사람끼리 만나요. 그러면은 승부가 안 나기 때문에 변칙적인 기술들을 이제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기초가 안 돼. 우리 생활체육을 하면서 아직 업어치기도 잘 단련이 안 된, 검은띠 미만의, 어쨌든 검은띠 2단, 3단도 안 된 친구들이 자꾸 업어치기를 버리고 다른 걸 써. 빨리 맺히고 싶으니까. 한계가 옵니다. 제일 강력한 기술은 업어치기랑 허벅다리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알겠어요? 우리가 항상 익히게 하는 발기술도 마찬가지고 제일 보편화되고 제일 많이 하는 기술이 제일 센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특이한 거 해서 잠깐 맺히고 그런 걸 보다는 꾸준히 해서 좀 더 강력한 유도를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